<laughs> 나 근데 멀리건 이렇게 가져간 거 진짜 천재였다. 그지 않아요? 아, 도냥꾼이네.
사냥을 시작하지. 지식은 곧 힘이요.
아... 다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 <laughs> 이기는데 도움되는 카드밖에 없네. 이러면 수습생 만화 회오리 나와서 사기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손패가 이러면 수습생 만화 회오리로 사기칠 수도 있고, 산거도 사기칠 수 있어요. 왜냐면 산거 일 마나 때 이거 내면 손패 유지되고, 이렇게 하면 사 마나 산거도 되고, 혹은 만화 회오리 수습생 나와도 같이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산거랑도 궁합이 좋고 만화 회오리랑도 궁합이 좋은 조합이야, 손패가. 환복 두 장. 양꾼은 누가 잘 잡냐고요? 양꾼 도적도 양꾼 잘 잡죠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이거 다음 턴에 개사기 쳐서 이길 수도 있겠는데? 모험가 같은 거 내서. 노미사제도 양꾼 꽤 잘 잡죠.
접근 거부.
음흠.
퀘스트를 주시오.
뚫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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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봐.
퀘스트를 받았어.
<laughs> 나 근데 멀리건 이렇게 가져간 거 진짜 천재였다. 그지 않아요? 멀리건을 진짜 잘한 것 같아. 신기한 마술, 정령술 연마, 신비한 지능, 환영복제 뜬금없이 가져갔는데. 근데 거미폭탄이라서 이거 완전 운빨 게임 냈는데.
퀘스트를 받았어.
얘가 죽었네. 숭고한 희생이었어요. 예. 숭고한 희생이었음.
결속, 정화, 완결.
그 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지요. 퀘스트를 받았어.
거미 폭탄 아니면 얘 잡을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어가지고. 혹은 독성, 독성 미사일 그거?
천둥이 울린다.
와, 있네. <laughs> 그것도 오마나로 있네. 아니 칠마나로 있네. 미쳤다. 미쳤다 미쳤어. 빨 세상에. 욕 좀 하겠습니다. 빨 세상에. 운빨 봐. 상대 진짜 운 개 좋다. 진짜 운이 진짜 소름 돋게 좋다 상대. 솔직히 내가 멀리건 잘해가지고 이, 이겼는데 상대가 실력이 좋았네. 숲의 지원군. 사 턴에 십팔 뽑은 분. 그거는 제가 멀리건을 잘했기 때문에 사 턴에 십팔 뽑은 건데. 게임 꼬라지 마라. 이십일. 내가 잘 되면 잘한 거고 상대가 잘하면 운이 좋은 거라고요? 제가 잘한 거는 멀리건을 존나 잘했는데 상대방이 잘한 거는
훌륭하군.
냉동 로봇이랑 미사일 발사기를 뽑은 거잖아요. <laughs> 핵탄이야?